응, 응, 아, 아. 박연진 같아. 박연진이었습니다. 동해라고 하는데요. 야, 예쁘니?
막내.
박연진이었습니다.
빛난다.
잔인하게. 일본, 일본 애들. 음. 그 소수의.
오, 일본 그 자체.
오, 확실히 더 달라.
왜? 어, 진짜.
안녕하십니까. 너무 호텔하우스 진행을 맡게 된 이정현 여친입니다. 아, 그러시군요. 따라다란딴. 여기 저희 집이에요. 여기 계단 있어. 오, 대박. 와! 근데 진짜 감성 대박. 어, 티비네? 어, 맞네. 팀은 팀 킬줄 모르는데. 과대를 해봤으면 킬 수 있을지도.
이 기기는 자동 반환 기능이 없습니다.
벌써? 저희 지금 어디에 왔죠? 해시도 아니요. 맞아요. 약간 쿠키 샀어요. 에이에스엠알.
맛있겠죠?
네. 여러분, 저희 옷 샀어요. 오천 원 싸봤어. 싸봤어. 점포 정리. 여러분, 프리크라 찍었어요.
어때요?
어차피 저희 얼굴 아니라서 이렇게 까도 돼요.
<laughs> 예.
아, 똥냄새 난다, 여기. 아, 인정. 어디서 나온 똥일까?
다리 있나?
아.
그린 애플 시켰고요.
어, 예, 여기 뭐 묻었어.
에잉, 뭐가 묻어있네요. 이거 뭐죠?
오, 패션 후르츠요.
어, 오늘 패션이 후르츠시네요.
네?
패션이 후르츠시네요.
어, 진짜 훌이네요.
한번 먹어봅시다.
빨리 갈게요.
이거 타임랩스 하는 척이에요? <laughs> 좋다.
어제.
어, 좋아요, 좋아.
좋아요.